위 동영상은 서울시 교육청과 서울대학교 병원 특수학교 순회 건강관리 사업에서 특수아동에서의 흡인 방법을 교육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일. 흡인이란? 흡인이란 학생의 코와 입, 기도와 폐에 들어있는 분비물을 인공적으로 뽑아내는 것입니다. 타액이나 점액 같은 분비물을 스스로 배출시킬 수 없는 학생에게 적용합니다. 흡인을 함으로써 학생의 기도를 열린 상태로 유지하고 폐의 가스 교환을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만약 분비물이 제거되지 않으면 기도가 막혀 호흡곤란을 초래하고 분비물이 폐로 들어가 감염을 일으켜 생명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이. 흡인이 필요한 경우. 흡인이 필요한 경우는 다음과 같습니다. 기도에서 분비물 소리가 들릴 때, 가슴 위에 손을 올렸을 때 그렁그렁한 진동으로 분비물이 있는 것이 느껴질 때, 가래를 동반한 기침 소리가 들릴 때, 학생이 숨쉬기 어려워할 때, 분비물이나 음식으로 인해 기도가 막힌 것으로 의심될 때, 학생이 흡인을 요구할 때, 식사 전 분비물의 양이 많아 흡인이 필요하다고 판단될 때, 구토할 때, 기관 절개관을 가진 경우에는 기관 절개관이 막혔거나 부분적으로 막혔다고 생각할 때, 기침으로 기관 절개관 내 분비물을 뱉어내지 못할 때, 가정용 호흡기를 가지고 있는 경우 압력이 높다는 알람이 울릴 때, 위와 같은 경우 흡인이 필요합니다. 삼. 흡인 압력. 적절한 흡인 압력은 영아 육십에서 팔십 밀리미터 에이치지, 소아 팔십에서 백 밀리미터 에이치지, 성인 백에서 백이십 밀리미터 에이치지입니다. 가정에서 사용하는 휴대용 흡인기의 경우 병원 흡인기에 비해 압력이 약해 제시한 수치보다 높은 압력으로 조절하기도 합니다. 학생의 가래 점도에 따라 개인에게 맞는 적정 압력을 세팅합니다. 높은 압력으로 지속적으로 흡인할 경우 점막이 손상될 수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 사. 카테터 교환 시점. 흡인 카테터는 다음과 같은 시점에 교환합니다. 이십사 시간 이내에 한 번 이상. 흡인 카테터가 끈적한 분비물로 막혔을 때, 흡인 카테터 안쪽이 학생의 입이나 코, 기관 절개관 이외의 다른 것과 접촉했을 때, 흡인 카테터가 지저분한 곳에 닿거나 바닥에 떨어뜨렸을 때 교환해야 합니다.
오. 흡인 방법. 일. 구강 비강 흡인. 준비물. 구강 비강 흡인을 위해서는 흡인기, 흡인 튜브, 흡인 카테터, 일회용 장갑, 생리식염수가 필요합니다. 코크린의 경우 흡인 튜브는 생략 가능하며 흡인 카테터는 학생의 사이즈에 맞는 부드러운 것으로 준비합니다. 절차. 구강 비강 흡인 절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손을 씻고 물품을 준비합니다. 흡인기가 작동하도록 전원을 켜고 연령에 맞는 적절한 흡인 압력으로 조절합니다. 생리식염수를 개봉합니다. 흡인 카테터가 오염되지 않도록 흡인 조절 구멍 부분까지만 꺼내어 흡인기 연결관에 연결합니다. 다음으로 카테터 삽입 길이를 측정합니다. 입 가장자리에서 귓불까지의 길이는 칠에서 십 센티미터이며 비강 흡인의 경우 십삼에서 십오 센티미터가 됩니다. 카테터 삽입 길이를 측정한 다음에는 일회용 장갑을 착용합니다. 카테터 기능 확인을 위해 카테터를 생리식염수에 담그고 압력 조절 부위를 눌렀다 떼면서 적은 양의 생리식염수를 통과시킵니다. 흡인 조절 구멍을 막지 않고 부드럽게 카테터를 코나 입안으로 삽입합니다. 엄지손가락으로 조절기의 구멍을 막고 카테터를 부드럽게 돌려 빼면서 흡인합니다. 일 회 흡인은 십 초 이내로 해야 하며 필요한 경우 재흡인을 할 수 있지만 적어도 이십 초의 간격을 두고 실시합니다. 흡인을 반복할 때는 생리식염수로 카테터를 세척하고 흡인을 시행합니다. 흡인과 흡인 사이에 학생이 심호흡과 기침을 할 수 있도록 합니다. 학생의 호흡소리나 호흡 양상, 활력 징후 등의 상태와 분비물의 양과 색깔 등을 확인합니다. 흡인이 끝나면 흡인기를 끄고 카테터를 분리한 뒤 사용한 물품을 정리합니다. 비강, 구강 흡인 시 주의사항. 흡인을 실시하면 학생이 기침을 할 수 있습니다. 비강 흡인 시 안쪽으로 카테터를 넣었을 때 저항이 느껴지면 억지로 밀어넣지 말고 반대쪽 비강이나 다른 각도로 흡인을 시도해야 합니다. 잦은 흡인은 코와 입의 연조직을 자극해 더 많은 점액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필요할 때만 흡인을 시행해야 하고 분비물 배출이 용이하도록 학생 자세를 바꿔보거나 가능한 경우 기침을 하도록 격려합니다.
흡인 시 청색증이나 호흡곤란과 같은 이상 징후가 보이면 즉시 멈추고 산소를 공급합니다. 선홍색이나 핏빛 분비물이 보이면 즉시 흡인을 금지하고 의료진이나 병원에 연락해 대처합니다. 단, 흡인하는 과정에서 구내 상처로 소량의 혈액이 비칠 수도 있습니다. 이. 기관절개관 흡인. 기관절개술이란 기관절개술이란 후두 아래 절개를 통해 튜브를 삽입함으로써 상기도를 통하지 않고 직접 숨을 쉴 수 있도록 하는 수술입니다. 이때 절개 부위에 인공적으로 관을 삽입해 숨을 쉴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통로를 기관절개관이라고 합니다. 기관절개술은 상부기도 폐쇄, 과도한 분비물, 상부기도를 통한 호흡곤란 등의 경우에 시행합니다. 기관절개관 튜브의 종류. 기관절개관 튜브의 종류와 유형은 다양합니다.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튜브로는 커프식 기관절개관, 비커프식 기관절개관이고 흡인을 할 수 있는 기관절개관, 내관과 외관이 있는 기관절개관도 있습니다. 준비물. 기관절개관 흡인을 위한 준비물은 다음과 같습니다. 흡인기, 흡인 튜브, 흡인 카테터, 일회용 멸균 장갑, 생리식염수, 손소독제입니다. 절차. 기관절개관 흡인을 위해서는 손을 씻고 물품을 준비합니다. 흡인기가 작동하도록 전원을 켜고 연령에 맞는 적절한 흡인 압력으로 조절합니다. 생리식염수를 개봉합니다. 흡인 카테터 입구만 오염되지 않도록 흡인 조절 구멍 부분까지만 꺼내어 흡인기 연결관에 연결하고 오른손에 멸균 장갑을 착용합니다. 왼손잡이의 경우에는 왼손에 멸균 장갑을 착용합니다. 카테터 윤활 작용과 기능 확인을 위해 카테터를 생리식염수에 담그고 카테터 압력 조절 부위를 눌렀다 떼면서 적은 양의 생리식염수를 통과시킵니다. 흡인 조절 구멍을 막지 않은 상태에서 흡인 카테터를 기관 절개관 내로 넣습니다. 이때 조절 구멍을 막고 압력이 가해진 상태로 삽입할 경우 흡입압이 발생해 기관 내면을 손상시킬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흡인 깊이는 칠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로 삽입합니다.
가래를 뽑는 사람의 엄지손가락으로 조절기의 구멍을 막고 카테터를 부드럽게 돌려 빼면서 흡인합니다. 흡인 시간이 길어지면 폐로부터 산소가 함유된 공기가 제거되기 때문에 한 번 흡인 시 십 초 이내로 흡인해야 합니다. 다시 흡인하려면 이십 초 간격을 두어야 하며 총 흡인 시간은 삼 분을 넘지 않도록 합니다. 흡인 사이에 생리식염수를 통과하여 분비물을 씻어내도록 합니다. 학생의 호흡 상태와 청색증 여부, 가능하다면 산소 포화도와 모니터를 관찰합니다. 물품을 정리한 뒤 손을 씻습니다. 유의사항. 기관 절개관 흡인 시 유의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기관 절개관이 부분적으로 막혔다는 느낌이 들거나 기관 절개관 내로 카테터를 통과시키기 어렵다면 흡인을 시행하기 전 생리식염수를 기관 절개관 내에 한두 방울 떨어뜨린 후 흡인을 시행해 볼 수 있습니다. 기관 절개관은 비효율적인 흡인, 분비물의 축적 시 막힐 우려가 있으므로 평소 기관 절개관이 막히지 않게 예방하기 위해서 가습 필터를 사용하거나 인공호흡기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가온 가습 장비를 점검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흡인에 대해 알아봤습니다.